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아일릿, 아일릿 왔어요, 아일릿.
얘는 알겠다, 원희.
다 같이 가운데 먼저 한번 봐주실게요.
아일릿 지금 포토 하고 있어요.
가운데 먼저 갈게요.
조금만 더 길게.
여기요, 가운데.
가운데 먼저.
네. 확인.
다 같이 왼쪽이요.
근데 이거 새로 나오려면 옆에 좀 많이 잘리거든요. 그것도 감안해주세요.
다 같이 오른쪽 한번 봐주세요.
네.
아래부터 위에까지 봐주세요. 오른쪽이요.
자, 다 같이 하트 한번 해주세요. 가운데요.
다 같이 하트로 네. 왼쪽도 하트 한 번만요. 오른쪽도 하트 한 번만요.
들어와, 와, 와, 와. 편한 대로 해.
자, 가운데 멀리도요.
볼콕도 한 번 해주세요. 볼콕 왼쪽도요. 볼콕 오른쪽도 부탁드릴게요.
자, 볼하트도 한번 해주세요. 볼하트. 가운데 한 번만요.
보라트 왼쪽도요.
한 번씩만 나와. 아우, 정훈이
최대한 붙어야겠는데, 이거.
다 같이 왼 오른쪽도 한 번만 봐주실까요?
감독인데. 안 되네,
손 내리고도 한번 할게요.
아니요, 어, 일단 하고.
네, 마지막 연말 인사 한 번만. 아, 여기서 여기서.
와. 오, 아, 그쪽에 사진이 안 나오니까.
저쪽 안 나오니까, 야.
여기 여기 찍으면 안 돼.
가운데 서셔서 연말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아세요?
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감사해요.
원희 씨,
나가기 전에 여기 한 번만요.
민주 씨, 민주 씨.
아일릿 올라가요, 아일릿.